안녕하세요. 우리 고독한 나무님들. 오늘은 돈 이야기를 좀 해볼까요? 우리는 매일 돈을 쓰고 벌고 걱정을 하잖아요. 월급날이면은 잠깐 기뻤다가 카드값 빠져나가면 다시 현실로 돌아오죠. 그러다가 어느 순간 생각이 든 게, 아, 이 돈이라는 거의 실체는 뭐지? 약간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당연하게 여기는 이 종이와 숫자는 도대체 어디서부터 온 것인가? 사실 별 생각 없다가 어, 예전에 집값이 많이 오르고 나서 <laughs> 좀 많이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사실 이런 말로 푸는 영상을 제작을 하다 보면 항상 마음 한켠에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아, 내가 이런 말을 해도 되나? 이게 너무 일반화하는 거 아닌가? 그래서 저 자신에게도 자꾸 질문을 던지게 돼요. 이게 질문하고 답을 구하고 또 질문하고, 그리고 그 답이 정말 맞는 방향인지 알 수는 없는데요. 그 과정을 통해서 이제 현상을 한쪽이 아니라 여러 각도에서 보게 되더라고요. 그러다 보면 이 결국에는 내가 얼마나 많은 걸 모르고 있었는지 <laughs> 알게 됩니다. 여러분도 이 영상을 들으시면서 제가 공부하고 생각한 것들 뿐만 아니라 여러분만의 시선으로 더 다양하고 자유로운 질문들이 마음속에서 마구 피어났으면 좋겠어요. 그러므로 오늘은 우리가 아무렇지 않게 믿고 있는 이 돈이라는 개념이 어떻게 만들어졌고 어떻게 흔들리고 있는지, 그리고 이 돈은 진짜 있는 실체인지 이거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 자, 가장 먼저 돈은 어떻게 시작됐을까요? 옛날 사람들은 그 쌀 한 가마 뭐 이런 거랑 고기 한 근을 바꾸는 식으로 물물 교환을 했잖아요. 근데 이거 너무 불편하죠. 내가 갖고 있는 거를 상대방도 갖고 싶어야 되잖아요. 즉 쌍방의 욕구가 정확히 일치해야만 거래가 성립되는 구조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렇게 치면 이거는 잘 맞아야 뭐 좋은 거지만 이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죠. 그래서 사람들은 찾기 시작합니다. 그 자체로 쓸모는 없는데 누군가가 원하게 될 무언가. 자, 그래서 도대체 이게 뭔가? 조개 껍데기, 소금, 후추, 모피 뭐 이런 게 있습니다. 사실 이 모든 게 화폐의 시작이었죠. 그러다 기원전 칠 세기 지금의 터키 지역인 리디아에서 세계 최초로 주조된, 그러니까 녹인 쇠붙이를 거푸집에 부어서 물건을 만든 금속 화폐가 등장을 합니다. 모양도 같고 무게도 일정하고 위조도 어렵고, 그렇게 그 화폐에 대한 믿음이 생기기 시작을 했어요. 잘 들으세요. 이때부터 돈은 실물이 아니라 신뢰의 합의로 작동하기 시작합니다. 자, 그러면서 시간이 흐르죠. 금속 화폐도 불편해집니다. 들고 다니기에 너무 무겁고 상인들이 이거를 하, 수레에 막 금화를 실어 나르는데 번거롭죠. 그래서 사람들은 드디어 이렇게 하기 시작합니다. 금을 금고에 넣고요. 나 여기 금 맡겼다, 이런 증서를 만들어서 거래에 사용을 하는 거죠. 이게 바로 지폐라는 형태의 시작입니다. 좀 더 자세히 볼게요. 종이 한 장이 금을 대신하게 됐죠.
그런데 생각해보면 그건 단지 종이일 뿐입니다. 우리가 믿지 않으면 아무 쓸모없는 종이 조각이죠. 그런데도 사람들은 믿기 시작했어요. 왜? 그 종이는 언젠가 금으로 바꿔줄게 라는 약속이 있잖아요. 즉 이 지폐에 대한 신뢰의 연결고리를 금이라는 실물에 걸어둔 거죠. 그게 바로 금본위제입니다. 돈과 금은 교환이 가능하다라는 명제가 세상에 튀어나왔고 기준이 된 거죠. 이 체계는 천구백사십사 년 브레튼우즈 협정을 통해서 전 세계로 확산이 됩니다. 이 차 세계대전이 거의 끝나갈 무렵에 세계 각국이 이제 전쟁으로 무너진 경제를 재건을 하고 국제무역을 안정화시키기 위한 어떤 새로운 금융 질서가 필요했어요. 그래서 미국 뉴햄프셔 주의 작은 마을 브레튼 우즈에서 이제 사십사 개국 대표들이 모인 거죠. 이들이 만든 새로운 시스템의 핵심은 간단하지만 매우 강력했습니다. 모든 화폐는 달러에 연결되고 달러는 금에 연결된다. 즉 금과 직접 연결된 건 오직 미국 달러 하나였고 다른 나라들은 자국 화폐를 달러에 고정시키는 방식으로만 합의를 봤어요. 그 말은 결국 세계 각국이 금을 직접 갖고 있진 않아도 달러를 가지고 있으면 금에 접근할 수 있다는 어떤 믿음이 생긴 거죠. 다시 말해 세계는 미국을 금고지기로 삼는 구조를 만든 겁니다. 모든 나라가 자국의 외환 보유고를 달러 형태로 쌓아두고 그 달러가 금과 교환될 수 있다는 신뢰 아래 사실상 금의 간접 보유자가 된 셈이에요. 이 구조는 단순한 무역 결제의 편의성을 넘어서 이 전 세계의 금융 질서의 중심을 미국으로 세우는 아주 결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자, 여기서 돈은 결국 무엇인가 라는 질문에 대한 첫 번째 정의를 내릴 수 있어요. 돈은 신뢰를 교환하는 수단이며 그 신뢰는 누군가가 지탱을 해줘야 된다. 자, 여기까지 좋아요. 근데 이 안정된 금본위제도 오래가지는 못합니다. 미국이 어느 순간 베트남 전쟁과 복지 정책을 확대해버려서 돈이 부족해졌고 결국 그 돈을 메우기 위해서 달러를 계속 찍어내는 거예요. 그렇게 하니까 다른 나라들이 눈치를 채죠. 야, 미국 금은 그대로 두고 종이만 계속 늘리고 있는데. 이거 당연히 반응이 오죠. 프랑스가 미국에 요청을 합니다. 우리 달러 줄 테니까 그만큼 금으로 바꿔줘봐. 미국은 당황을 하죠. 이 정말로 바꿔주다간 금이 바닥이 나잖아요. 그래서 천구백칠십일 년 팔월 십오일 당시 미국 대통령 닉슨이 티비 연설을 통해서 역사적인 <laughs> 발표를 해버립니다. 앞으로 달러는 금으로 바꿔주지 않겠다. 뭔 소리야. 이 말 한마디로 세계의 돈 시스템이 바뀌는 순간이었습니다. 이 사건을 닉슨 쇼크라고 부른다고 하네요. 달러는 이제 금과 연결되지 않아요. 그래서 세상에 존재하는 수많은 종이돈들이 실물과의 고리를 끊어버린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돈의 두 번째 정의가 나오죠. 돈은 실물이 아니라 신뢰다. 그리고 그 신뢰는 무너질 수도 있다. 자, 그러면 어떡해? 그럼 어떡해? <laughs> 이제부터는 돈이 실물이 아니라 말, 약속, 그리고 신뢰입니다. 중앙은행은 말을 하죠. 야, 이거는 돈이야. 우리는 믿습니다. 음, 그래서 그냥 사용합니다. 도대체 이 돈을 왜 믿어야 되는지 우리의 질문은 어느 순간 사라졌어요. 그리고 시간이 흘러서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천이십 년 팬데믹 위기, 미국은 <laughs> 이 위기 때마다 막대한 양의 돈을 찍어냅니다. 양적 완화라는 멋진 이름 아래 사실상 무제한으로 찍어내죠. 그 결과 자산 가격은 폭등하고 실물 경제는 뒷전이 돼버려요. 이 흐름을 미리 간파하고 있던 자산가들은 그 허망한 돈의 홍수 속에서 더 부자가 됩니다. 이거는 단순한 인플레이션이 아니죠. 신뢰의 왜곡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실물이 뒷받침되지 않은 돈이 쏟아지면서 돈에 대한 믿음의 기준 자체가 흔들리기 시작한 거죠. 세상에는 돈이 넘쳐나는데 그 돈이 진짜처럼 느껴지지 않은 시대, 이상한 시대가 도래한 겁니다. 허망한 돈의 흐름을 못 읽고 돈의 홍수 속에서 쓸려 내려간 저 같은 사람들은 이제서야 다시 질문을 꺼내들었죠. 야, 또 이거 돈이 이게 맞나? 그래서 도대체 우리는 무엇을 믿어야 하죠? 그때부터 사람들은 다른 신뢰를 찾기 시작합니다. 금, 비트코인, 이더리움, 씨비디씨, 어, 코인이 뭔 돈이냐 뭐 이런 도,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이제는 이 신뢰의 기반을 새로 만드는 싸움이 시작됐다는 걸 우리가 알아야 하는 거죠. 누가 신뢰를 설계하고 누가 그것을 또 독점할 것인가. 싸움의 본질은 바로 여기에 달려 있습니다. 네, 그럼에도 달러는 여전히 세계 최강의 화폐죠. 하지만 독점적 지위가 점점 약해지고 있습니다. 러시아와 중국은 이제 서로의 통화로 무역을 시작했고 브릭스 국가들은 자체 결제 시스템을 만들고 있죠. 중동 산유국들도 위안화 결제를 검토 중입니다. 그동안 달러는 세계의 관문이었지만 이제는 우회로가 생기기 시작한 거죠. 물론 미국은 여전히 최강의 군사력, 금융 인프라, 아이티 기술력을 가지고 있어서 당장 달러가 무너지진 않을 겁니다. 하지만 신뢰의 중추가 미국 하나가 아니라 어떤 다극화된 여러 주체들로 분산이 되기 시작했어요. 이제 돈은 하나의 패권이 아니라 신뢰 네트워크의 싸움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단순한 경제 문제가 아니라 외교, 무역, 기술, 시간의 전략 전쟁이기도 한 거죠. 자, 여기서 우리는 세 번째 돈의 정의에 대해 도달합니다. 돈은 권력이다. 그리고 그 권력은 언제든 재편될 수 있다. 이제 질문은 우리 자신에게 돌아옵니다. 나는 어떤 돈 위에 서 있는가? 지금 내 통장에 찍힌 숫자들이 이게 진짜일까요? 그 돈이 어떤 시스템 위에 존재하는지 모르면 나는 돈을 가진 게 아니라 그 숫자에 지배당하는 사람일 수 있다는 거죠. 저는 늘 지배를 당해왔던 것 같아요. 그러므로 이제 돈은 단순한 수단이 아니죠. 신뢰의 구조, 그리고 권력의 지도로 파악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지도를 읽을 줄 알아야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 더 이상 얼마 벌었어? 라는 질문이 중요하지가 않아요. 이제 질문을 바꿔볼까요? 내가 가진 돈은 믿을 만한 기반 위에 있는 걸까? 그럼 이 돈은 얼마나 오래 살아남을 수 있지? 지금 버는 돈이 계속 벌 수 있는 신뢰 구조 안에 있는 게 맞나? 내가 관심 갖는 돈은 또 다른 어떤 신뢰를 기반으로 하고 있지? 그러니까 이제 돈의 양이 아니라 돈이 놓인 판이 중요해지는 시대라는 거죠.
근데 뭐 이런 <laughs> 영상을 준비하는 저도 그 흐름을 읽는 게 참 어렵습니다. 일단은 돈이란 도구를 갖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그 도구가 작동하는 구조와 방향을 읽어내는 게 더 중요하다. 이 정도로 일단은 저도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여러분. 오늘도 급하게 마무리를 합니다. 여기까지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독한 나무는 늘 숲보다 깊은 삶의 방향을 함께 고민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